아, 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어, 주요 기사, 예, 경제의 큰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예, 증시를 보겠습니다. 야, 오늘도 역시나 개미가 엄청나게 또 들어 올렸습니다. 예, 지금 천육백육십이억. 예, 외국인도 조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제 북에 대한 움직임, 예, 지금, 예, 이도훈, 예, 또 이제 그분이 미국에 가서, 예, 지금, 어, 협상을 하겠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트럼프 굉장히 위태롭죠. 지금 그 내부 폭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입지가 굉장히 좁은데 흑인 사건 또 두 건 터지고, 예. 바이든이 경합주 계속 이기고 있고, 이기고 있고, 예. 예, 그런 와중에 이런 사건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 북에 대한 이슈, 예, 지금, 어, 더 세게 나갈 것이냐, 아, 아니면은, 예, 지금 한 발 물러설 것이냐, 굉장히 중요하다. 네, 중요한 대목은, 예, 북에서, 어, 만약에, 어, 이에 대한 그 합의안을 내놓지 않으면은, 예, 우리가, 어, 독단적으로, 예, 지금 지원을 하겠다. 어, 쌀도 주고, 예, 진단키트 이런 것 등등해서. 어, 그래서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중재를 누가 이렇게 잘할지, 예, 굉장히, 예, 히어로가 나와야 된다라는 대목들, 예, 대목 볼 수 있고, 예, 그 이제, 어, 기사가 나오면서 대북주들이 쭉 올라갔죠. 그래서 상한가 거의 직전까지 가다가, 아, 아난티, 대아티아이, 예, 막판에는 좀 내려온 모습들, 예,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도 개인이, 예, 지금 이쯤 되면 공매도, 예, 없어도 상관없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죠. 외국인 없어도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공매도 필요 있나요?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어, 알아야 된다. 아니면은 <clears throat> 지금 지휘부는 그냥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지금 이런 거 저런 거 제도를 바꾸려면은, 예, 굉장히, 어, 성가시죠. 예, 원래 그랬다. 아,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거 누가 이거를 개선할 것이냐. 아, 이거는, 예, 지금 우리 국민들이죠. 주린이하고 이제 주린이가 아닌 사람들 계속 해가지고, 어, 바꿔 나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에, 국가 금융 시스템 좋게 만드는 부분들, 어, 노력을 해야 된다. 아, 관심이 있어야 된다. 라는 대목입니다. 에, 코스피 이백도, 예, 지금, 어, 개인과 외국인이 들어 올렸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이슈가 쌍용차 매각 이슈, 예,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인도에서 지금 발 빼겠다라고 했죠. 인수 못하겠다라는 대목인데, 그러면 지금 이걸 누가 할 것이냐, 요거 굉장히 또 크고, 어, 또 휴마시스, 어, 셀트리온하고, 어, 진단키트 관련해서 협업한다라는 대목, 예, 바로 삼연상, 예, 지금 들어갔습니다. 어, 지금 굉장하다라는 부분들, 예, 아, 사연상이네요. 예, 지금 사천백 원부터 해가지고, 야, 이것도 삼성중공업 우선주처럼 쭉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그 좀 이따 또 안내해 드릴 건데, 예, 우선주 폭탄 돌리기, 폭탄이 터져 불었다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고요. 예. 어, 지금 또 이제 글로벌 국제관계를 볼까요? 예, 지금 이제 볼턴 폭로전, 예, 지금 작심하고 비판을 하는 모습들, 핵폭탄급으로, 예, 지금 폼페이오 장관도 굉장하게 지금, 어, 폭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깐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오, 그래서 지금 중국과의 관계도 그렇고, 어, 지금 그 내부 참모진들 간에 하는 귓속말까지 어, 모두 다 폭로를 해버렸다. 아, 그래서 정말 갈 때까지 가는 거 아니냐라는 대목들. 예, 이제 트럼프가 코너에 몰리고, 어, 이게 지금 집권이 또 어려워지고, 예. 이런 또 영향이 있다 보니까 볼턴이, 예, 지금 작심하고 나온 것 같은데, 예, 지금 트럼프, 어, 미 정부 굉장히 위태롭다. 그래서 바이든이 이제 올라온다. 아, 그럼 바이든이 되면은 어, 이제 대북 정책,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중국과의 관계, 이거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 또 홍콩 인권법, 예, 위구르 인권법, 이거 등등 해서 이에 대한 대목들 아주 주목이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유월인데 지금 십일월까지 갈 것 없이 굉장히 지금 위태롭다, 휘청거린다라는 대목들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속보로 나온 게, 예, 남조선, 예, 지금, 어, 굉장히 센 발언, 제가 방송이니까 <laughs> 읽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응당하게 징벌 받아야 된다라는 대목인데, 예, 이래서 지금 대북주들 다시 이제, 예, 제자리 가는 모습들, 예, 볼 수 있겠죠. 근데 정부에서는 계속적으로, 어, 지금 이 노력을 할 겁니다. 예, 어찌됐거나, 어, 똑같이 나갈 수는 없을 것이고, 예, 그래서 대북주가 지금 거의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지금 그 대북주하고 방산주하고 같이 올라가는 오늘 또 기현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북에서 어떠한 또 액션이 나오느냐. 그리고 이제, 어, 대북 이제 지원에 대한 부분들을 경협하겠다. 예, 미국 상관없이. 그리고 트럼프 체제가 위태롭다 보니까, 아, 그래서 앞으로, 어, 지금 정부는 계속적으로, 어, 지금 인도적 지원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를 하면서, 예, 미국을 설득을 하고, 예, 또 유엔도 설득을 해서, 어, 아니면 이제 우리 독단적으로, 어, 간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대북주, 예. 그래서 만약에 지금 북하고 잘 된다 그러면 대북주는 엄청나게 폭발을 하겠죠. 예, 케이티엑스급으로 달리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통일부 장관 누가 할 것이냐? 아, 그래서 지금, 어, 오전에는 임종석, 어, 전 비서실장에 대한 부분들이, 어, 지금 크게 부각이 됐는데, 예, 지금 또, 어, 이제 그 오후 들어서는, 예, 이인영, 어, 전 원내대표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분이 이제 유력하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어, 참 이게 좀 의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예, 어찌됐거나, 예, 지금 이분이 나서가지고 얼-, 어떻게 이제 잘 중재를 하고 끌어갈지, 어, 굉장히 막중한 책무를 맡았다라는 대목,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기대감이 있다라는 대목. 예. 어, 이거 환율은, 예, 지금 살짝 올랐죠. 예, 지금, 예, 살짝 올라서, 예, 지금 마지막에 이제 보합권 들어왔는데, 예, 지금 상황이, 어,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대목들을, 예, 볼 수 있고요.
예, 쌍용차 매각 주관사로 새주인 찾기 본격화. 아, 매각가 이천억 후반 전망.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쌍용을 어, 누가 인수를 할 것이냐. 예, 그래서 지금 이 매각 이슈 때문에 지금 두산도 매각 이슈 때문에 계속 갔죠. 근데 두산 퓨얼셀을 매각 안 하겠다. 아, 지금 너무 알짜라 아, 대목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쌍용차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다. 두산도 이제 살아있다. 그 이슈가. 예, 이런 그 매각에 대한 이슈. 그래서 쌍용도 어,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예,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예, 기관 수요 예측서 오백칠십조 원이나 몰렸다라는 대목. 야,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 이거 어, 지금 공모 청약 들어가는 모습들 어, 굉장히 뜨겁다. 기업 가치가 사조 원 내외에 이를 것이다. 근데 어, 지금 이게 어, 사만 구천 원까지인데 오만 원 돈으로 어, 더 들어간다라는 대목이에요. 예. <clears throat> 그만큼 웃돈을 주고 프리미엄 끼고 이제 아파트 치면, 아파트로 치면은 예, 더 가져간다는 건데, 야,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 굉장하게 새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아, 라는 대목. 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 관련주들, 어, 이거 굉장히 유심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 <clears throat> 지금 에스케이바이오랜드가 지금 어, 대장격으로 쭉 가다가, 예, 화장품 뭐 이쪽저쪽 해가지고 매각 이슈가 엮이는 바람에, 예, 지금 꼬꾸라졌는데, 어, 지금 에스케이 이제 본주가 가장 또 계속 가고 있고, 예, 지금 관련주들, 예, 또 이제 케미칼이라든지, 예, 지금 이런 관련주들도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예, 그러면서 지금 어, 이제 엔씨소프트, 어, 그리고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예, 누가 먼저 백만 원 찍느냐. 그래서 엔씨소프트가 지금 리니지 투엠에 대한, 예, 출시 기대감으로, 예, 백만 원에 대해서, 어, 이렇게 대신증권이, 예, 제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사 분기에 사십억 원, 예, 매출이, 지난 일 분기에는 삼십팔억 원, 예. 리니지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한다. 그러면서 지금 엔씨 또 구단이 있죠. 예, 그래서 게임 업계가, 예, 지금 야구 구단을 또 이제 가지고 있는, 어, 이런 대목도 굉장히 또 크다. 어, 그래서 지금, 어, 대만 출시를 가정하면 첫 분기 일매출은 오억 원, 예, 일매출. 예. 내년 삼월 일본 출시를 가정하면은 첫 달 일매출은, 어, 십억 원. 야, 그래서 이게 게임 하나가 지금 언택트, 어, 비대면 사회죠. 예. 굉장하게 지금 들어올리고 있다라는 대목들. 어, 어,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더 빠르게, 예, 지금 백만 원 찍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들. 예, 공성전 업데이트 해외 출시. 예. 이런 그 재미진 게임, 예, 굉장하게, 어, 커나갈 상승 동력이 있다라는 대목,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수젠텍, 예, 국제과제 선정이다라고 해서 지금 진단키트가 다 끝난 게 아니죠. 예. 야, 이렇게 진단키트가 이렇게 대박을 칠 줄이야. 예, 지금 애국주간에서 모나미도 마찬가지고, 예, 모나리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뭐 마스크가 막 바람이 확 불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모나미 또 마찬가지죠. 이 볼펜이죠. 예, 그래서 애국주로 오늘 또 상한가를 갖고, 어, 아주 이 대목 크다. 아, 이 그 상황적인 부분인데, 예, 지금 이거죠 또. 예, 일본 수출 규제 대화 거부해놓고 한국 탓 궤변이다라는 대목, 예, 워딩이 딱 정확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더블유티오 지금, 어, 어, 이제 이거 그 가는 대목들에 있어서, 어, 지금 굉장하게 이게 신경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지금 그 마찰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일본은 예, 지금 트럼프한테 굉장하게 지금 붙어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트럼프 입지 좁아져 있고, 어, 그러면 지금부터 바이든의 이제 물밑 작업을 들어가야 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끈이 떨어져 버리면은, 어, 지금 어떻게 될 것이냐, 굉장히 또 크다. 그리고 우리는 지소미아 종료하면 됩니다. 종료하고 우리 지금, 어, 불소, 예, 이거 우리가 또 만든다. 아, 이제 에스케이 쪽에서, 예, 나왔고, 이제 소부장 우리가 또 키워가고 있기 때문에, 어, 옛날 뭐 일본 뭐 지금 옛날 얘기 지금 꺼내는 것 같은데, 예, 우리 얼마든지 우리가 더 강하다 라는 대목들, 일단 우리는 방역이 된다. 아, 이런 대목. 그래서 지금 이 관련해서 애국주들 굉장히 또 올라간다. 그리고 이제 방산주들도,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삼성중공업 우선주, 예, 제가 요거 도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폭탄이 결국은 돌리고 돌리다가, 예, 지금 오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 가다가, 어, 이제 구십육만 원 찍고, 어, 지금 내려왔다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가벼운 거는 급하게 올라오기도 하지만 급하게 떨어진다. 예, 그래서 터질 게 터졌다, 폭탄이 터졌다, 예, 쪽박이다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예, 지금, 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대화를 풀자, 예, 지금 뭐 나오는데 좀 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지금 이거는, 어, 거의 뭐 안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일본하고는, 어, 지금 빠이빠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지금 우리가 봉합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애증간이 해도 이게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너무 어거지, 어거지스럽게도 할 수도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본과의 관계, 예, 요거는 우리가 선을 제대로 긋고 간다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천, 이천백사십 선을 회복을 했고, 공매도 없어도, 예, 잘 간다. 예, 그래서 지금 금융위에서, 어, 연장 가닥이다라고 해서 공매도 금지. 예, 지금 이제 오전에 나온 기사인데, 구월 재개시 여론 부담 크다. <laughs> 지금 이게 우리 국민의 힘입니다. 예, 여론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알아야 되죠. 예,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예, 저와 이제 같이, 예, 지금 청취하시는, 어, 여러분들이 같이 이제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은성수 금융위원장이죠. 예, 이분이 이제 이거를 이제 쥐고 가는 건데, 그러면 공매도 지금 그래 시장 조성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이참에 아예 없애버리자. 없어도 잘 되니까 더 잘 된다. 이게 회복이 이렇게 빨리 될 줄이야. 예, 코스닥이 지금 사백오십에 있다가 지금 칠백오십 가고 있어요. 예, 지금 불과 그 한두 달 사이죠. 예, 엄청난 상승세. 예, 개미들이 옛날 개미가 아니다. 예, 그래서 이거 좀 어설프게 대응하다가는 큰 코 다친다. 예. 이런 거 국감 때 굉장하게 위태로울 수가 있어요. 지금 개미들이 많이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바로 잡아 가야 된다. 그리고 없어도 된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오늘 굉장히 또 뜨거웠죠. 예, 제넥신이, 예, 첫 투여인데 요게 족제비하고 원숭이가 아니라, 예, 인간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식약처 임상 승인 받았죠. 십일 일에. 그리고 이제 어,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예, 지금 윤리심의에서 승인을, 어, 동시에 받은 후에 팔 일 만이다 라는 대목들. 어, 그래서 지금 일상 사십 명, 이 에이상 백오십 명 시험자가 모집될 예정으로 구월 중으로 일상 마무리하고 이 에이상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바이넥스, 제넨바이오, 카이스트, 포스텍, 예, 지금 산학연 컨소시엄, 예, 대한 부분들, 성영철 이제 제넥신 대표인데 이분도 지금 방송 한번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진양곤 대표, 그리고 이제, 어, 이두현 대표, 이게 나왔죠, 비보존, 그리고 이제 제넥신 또 대표도 한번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뭐 나올 거 없이 이제 뉴스에서 인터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인간에 들어갔고, 요 대목이죠. 예, 세계에서 가장 빨리 내놓겠다라는 대목들. 정부 비용, 비용 지원 신속 승인 시 연내 임상 삼 상 돌입 가능. 내년 하반기 출시 자신. 내년 하반기, 어, 지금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빠른 건가요? 느린 건가요? 예, 지금 어, 모더나가 또 빨리 나오려고 하고 있죠. 또 이노비오도. 어, 그런데 어찌됐거나 이에 대한 이슈, 예, 지금 살아있다. 아, 그래서 지금 삼월에 제넨바이오, 바이넥스, 이게 컨소시엄 돼서 엮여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제넥신이 어, 오늘 십만 원 뚫고 갔습니다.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근데 다시 내려왔어요. 희한하게. 예, 근데 시간외로 또 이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그래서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 음, 이렇게 털고 가는 것인지, 예, 그렇습니다. 딱 지금, 예, 십만 원대로 마무리했는데 시간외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제 파이프라인 나오는데 유방암, 피부암, 위암, 위암, 예, 지금 또 이제 자궁 경부암에 대한 부분들, 예, 파이프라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넥신이 굉장히 뜨겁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성 회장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누가 누가 빨리 나오느냐, 아, 그래서 올해는 기술 수출에 집중하겠다, 해외에서 인증받겠다. 그리고 오늘 또 이제 <clears throat> 이뮨메드 관련해서 또 나왔죠. 이 이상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백신에 대한 챌린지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누가 누가 먼저 나오느냐, 예, 지금 제넥신 굉장하게 뜨겁다라는 대목들, 예, 체크해 볼 수 있고요.
예, 또 이제 이노비오에 대한 부분이죠. 한국계 미국인이, 예, 지금 곧 국내 임상이다라고 해서 요것도 이제 굉장히 또 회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노비오가 또 있고, 예, 지금 제넥신이 있고, 또 이제 모더나가 내년 백신 배포 가능할 듯, 예, 내년이니까 지금 그 제넥신도 마찬가지죠. 내년 또 이제 하반기 얘기했으니까 내년 초 당국의 승인을 받기 위한 시도에 나갈 것이다. 예, 지금 삼상시험에 삼만 명을 모집한다라는 대목들. 야, 그래서 지금 모더나가 지금 굉장하게 지금 백악관 투자 관련해서 석연치 않았었는데, 어, 일단 내년 초 내놓겠다라는 대목들, 추수감사절 뭐 또 얘기도 나왔었고, 어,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모더나, 어, 나오는지 굉장히 또 기, 그 기대가 되고, 다음 달 최종 임상 돌입이다라고 해서, 예, 삼만 명이 참여해서 칠월에 임상을 시작한다라는 대목. 예. 어, 그래서 연간 오억에서 십억 도스 백신 생산 가능. 예, 그래서 백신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에이비 프로바이오죠. 예. 이 대목도 굉장히 또 뜨겁다, 아, 라는 대목. 예. 지금 이게 굉장히 또 저렴한 가격이라 칠백 원대라. 예. 예, 지금 굉장히 또 그런데 거의 아이스크림 가격인데, 예, 이게, 예, 아이스크림 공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대목. 예, 지금 모더나 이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셀트리온 또 목표 주가 지속 상향이다라고 해서 이 분기 고성장, 아, 고성장 전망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이제 셀트리온 뭐 그 정말 재료가 어마어마하죠. 예, 또 휴마시스 올라가는 거 보면은 굉장히 또 크다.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는 이제 삼십칠만 원 제시했고, 유진투자증권은 삼십오만 원. 예, 그래서 지금 삼십만 원 찍-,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하다, 하다가 지금 결국은 언제 터질 것이다. 아, 언제 나오냐? 그거는 모르죠. 예, 진단키트가 나오면 터질지, 예, 백신이 나오면 터질지. <clears throat> 그 기대감으로 일단 간다. 아, 그리고 헬스케어는 미국 침투 가속화가 되고 있다라는 대목, 예, 아주 뜨겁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살아있는 기대감으로, 어, 간다라는 대목, 예, 아주 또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한 이슈, 어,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라는 대목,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바이오 이제 주도주 이제 공매도에 대한 기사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예, 규제 완화 시 조정장 나올 수도, 예, 바이오 이제 셀트리온 등은 안전지대라는 대목인데, 예, 그럼 공매도가 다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공매도 타겟군 있죠. 에이치엘비, 뭐 셀트리온, 예, 삼성전자. 그래서 지금 우량주들 계속적으로 지금 이거 뭐 해도 뭐 얼마 내고 나오면 되니까, 어, 이 작업을 굉장히 또 세게 들어갈 것이다 라는 대목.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막아야 된다. 예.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바이오팜 상장에 대한 부분이 또 있는데 단기 상승하지만 이것도 공매도한테 먹힐 수가 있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이제 알테오젠 또 상승세가 또 매섭죠. 예, 지난번 찌라시 돌아가지고 예, 쭉 낮췄다가 들어간 대목인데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석연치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인보사 신라젠의 부분들, 예, 굉장히 라임 사태까지, 예, 잘 마무리가 돼야 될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셀트리온과 어, 지금 에이치엘비, 어, 에스케이바이오팜 이 공매도의 밥이 될 수 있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요 대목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대목. 그리고 이제 정부 차 부품의 칠조 투입, 현대차도 천이백억 출연이다라고 해서, 예, 지금 현대가 이제 노조 리스크가 이제 가장 큰데, 예, 어, 어찌됐거나 이게 지금 마무리가 되면은, 어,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 지금 이 대목 크다. 아, 그래서 오늘 또 이 차 전직을 해서 또 이제 엘지 화학이라든지, 예, 굉장히 또 뜨거운데 에코프로 비엠도 지금 올라가죠. 예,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히 차 산업 우리 정부가 키우고 있다라는 대목, 예, 어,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뾰족수 없는 남북관계 이도훈 비건 만남 주목이다라고 해서 지금 이거 어떤 대화가 나올지 굉장히 또 주목이 된다. 아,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마땅한 카드가 없습니다. 지금 폭로도 이어지고, 어, 근데 하지만 우리는 이제 봉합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거 굉장히 또 중요하다라는 대목, 예, 지금 이 주말 내내 이 기사가 굉장히 뜨거울 것이다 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에이치엘비, AACR, 예, 이뮤노믹, 예, 지금 중요하죠. 이십이일하고 이십사일 이제 이 차 온라인 프로그램인데, 예, 지금, 어, 또 유중 이제 올라온 부분들, 예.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어느 정도 굉장하게 또 선방이 됐고, 어, 지금 재료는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엔디에이니 에론이 이런 거 뜨면은, 예, 이제 또 미사일 쏘겠죠. 예, 근데 굉장히 좀 늘어진 감이 있다. 아, 근데, 아, 이 기대감을 몰아서 지난번 아스코에서 간암 이 차 치료제에 대한 성과가 나왔죠. 그래서 굉장히 또 뜨거웠었는데, 예, 그리고 이제 권리락이 나오고 무중 들어가고, 예. 어, 이번 에이에이씨알에서 또 어떠한 또 기사가 터질지, 어떤 재료가 나올지 이 기대감은 살아있다라는 대목들, 어, 굉장히 또 큽니다. 그래서 다음 주 굉장히 또 기대가 된다, 아, 라는 대목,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